안녕하세요. 자연인 은경입니다. 제가 달래랑 냉이를 뜯어왔잖아요. 아, 그거 다 뜯는데 지금 1시간 걸린 것 같아요. 나물 먹기가 쉽지 않아요. 절대. <laughs> 부지런해야 먹어요. 보여드릴게요. 멘트를 날리면 안 돼. 뭐 달래고요. 요건 냉이에요. 오늘은 이 달래 양념장 해서 무쳐가지고 김에 싸 먹어보고 싶어요. 와, 여러분들 정말 12월 말까지, 거의 말까지 제가 나물을 뜯고 다녔는데, 한동안 나물 못 먹겠다 싶었거든요. 근데 사실 지금 나물을 또 먹기, 오늘이 며칠이지? 1월? 아이고, 한 달도 안 돼서 또 이렇게 나물 먹네요. 아우, 추운 겨울이 오래 지속돼가지고 나물 못 먹을 줄 알았는데 또 한 달도 안 걸려서 또 들에서 나물 뜯어다 먹을 수 있네요. 이거 빨리 무쳐볼게요. 아, 그 씻으려면 좀 시간 또 걸리겠어요. <laughs> 이제 한 번 씻었는데 좀 하얘졌죠? 아, 이제 깨끗해졌죠? 참기름, 간장, 요리당, 고춧가루, 깨. 김 구워서 달래 무침 싸 먹을래요. 냉동에 재워놨던 김 얼른 먹어야 돼요. 이제 2월달 되면 또 햇김 나오거든요. 또 재워야죠. 1년치 재워서 냉동에 넣어놓으면 1년 동안 그냥 구워서 먹기만 하면 돼요.
밥 먹자.
<laughs> 밥 먹자. 내가 형 온다 그래서 계란찜도 특별히 했어. 오늘의 주인공 달래인데, 아우, 좀 무섭긴 해요. 좀 매울 것 같아요. 어디?
안 매운데?
먹다 보니 매워지지. 어우, 끝맛이 맵네, 끝맛이. 아이고, 우리 제이 되게 좋아하는 건데 다이어트 한다고 안 먹는다네요. <laughs>
고맙지.
계란찜 먹어. 안 매워, 형?
응.
오. 이거 완전 보약이다, 보약. 와, 진짜. 거의 한파 왔을 때 며칠 빼고는 나물 1년 내내 먹을 수 있네. 응.
왜?
맛있으면 그렇게 맛있어?
먹기 좀 바빠.
맛있다?
맛 없을 수가 없잖아.
냉이는 다음에 먹으려고. 하루에 한 가지씩만 먹어야지.
같이 먹으면 사치야.
그렇지. 이거 다듬는데 1시간 걸렸다고 오늘.
그분은 말이 없었다. 점점점. 형 옛날에 할머니가 김집으로 장가 보낸다 그랬었대. 형이 김을 하도 좋아해서. 점점점. <laughs> 야, 형제, 너 냄새도 맡지 마. 빨리 갖다 놔. 어딜. 냄새 맡지 마.
한 번만 더 맡을게.
<laughs>
냄새가 나?
고소한 냄새.
야, 이 김에 싸서 환상적이야, 이거.
말해 뭐해.
아유.
아는 맛이 무섭다고.
아니까 힘들지, 진짜.
그니까. 모르는 맛이었으면 좋겠다.
와, 어떡해. 아, 쟤 한 입 주고 싶다.
내일 먹을래.
내일?
응. 내일 현미밥이랑 해가지고.
내일까지 남는데?
남지? 아, 이거 맛있겠다.
야, 뚝배기 계란찜 진짜 엄청 빨라.
환상이야? 빨라요?
응.
어, 진짜요? 몇 개 들어갔어요, 계란?
5개.
오, 역시 클래스.
형, 밥이 다 없어졌어.
음.
<laughs> 이거 봐. 밥. 엄청 많지? 그냥 김만 먹어도 진짜 맛있어. 이거 돌김 정말 좋은 거 사다 지었잖아.
음.
와.
음.
밥 더 먹을까?
음. 먹으면 안 되는데?
맛있겠는데? 그만.
음.
더 먹어. 그만 먹어.
그래, 그만, 그만, 그만.
아, 밥도 잘 됐어요. 크다. 달래가 커.
아우, 여러분들, 아우, 들에 나가서 달래 뜯어다가 지금 김 구워서 먹잖아요. 와, 진짜 너무 또 과식했어요. 맛있어서. 그냥 1년에 요맘때 먹는 달래 맛도 기가 막히거든요, 여러분. 근데 이거 맛보기 힘들잖아요. 근데 마트에 가시면 그 이파리 나오기 전 그 뿌리만 해서 파는 마트도 있더라고요. 한번 찾아보세요. 너무 맛있었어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